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앱텐은 못합니다. 슬픈 소식이 있거든요. 3년 반을 함께한 왁서구가 진짜로 하차하게 됐습니다.
<laughs> 이런 가짜스러운 BGM을 까니까 진짜 가짜 같이 느껴지는데, 예, 하차를 하게 됐습니다.
네.
예, 별로 몰카 같은 게 어울리는 캐릭터가 제가 아니잖아요. 예, 진짜예요. <laughs> 이제 저의 여러 가지 사정으로 저의 고향인 제주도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직장도 이제 사표가 수리된 상태고요. 그래서 배텐도 이제 배텐이 정해진 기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배텐 정해진 기간들을 좀 다 마치고 그때쯤에 제주도에 내려가게 될 것 같아요.
앞으로 2주 더 출전을 하고 9월까지만 함께하기로 해서 원년 멤버 한 명이 또 떠나게 됐습니다. 거봐, 미안하다고 미안할 짓 하지 말라 그랬지.
인권 아나운서 왜요?
인권이가 털리고 있어.
인권이 왜 오는 거야?
<laughs> 인권이가 어제 말 실수했어.
인권이 아무것도 안 한,
날벼락인데.
뭐라고 하신 거예요?
<laughs>
궁금해서.
인권이가 하필 어제 왁서구 에디터의 자리를 노린다고 하는 바람에 알고 던진 거냐.
네.
몰랐죠, 당연히.
아무 죄도 없는.
<laughs>
인권이 이 새끼.
엄청 말하는 대로 이루어지시는 분이시네요. <laughs>
말한다고 이뤄주면 지금까지 그렇게 살지 않았겠지. 인권이가 손 쓴 건 아니고 좀 전에 얼마 전에 결정이 그렇게 됐습니다.
네.
제주도로 그 조상님처럼 떠나게 됐다.
그렇네요.
네.
조선에서 벼슬을, SBS에서 벼슬을 하다가
네.
아,
<laughs> 제주도로 귀향을 가는.
조정에서 하차한 그분처럼
네. 어떻게 이게 피는 못 속이나? 네.
<laughs> 도지사 하러 가냐고 하신 분 있는데, 어쨌든 이석우 에디터의 인생에 좀 큰 변화가 이게 사는 지역이 달라지면 변화가 엄청 큰 거잖아요. 또 서울에 올라온 게 몇 살 때예요?
엄청 크죠? 제가 20살에 대학에 붙어서 서울에 올라왔으니까 그때부터 이제 서울에서 33까지 13년을 살았고, 저의 가장 뭐 친한 친구들, 뭐 지인들, 특히 뭐 직장에서만 사회생활을 했던 분들도 전부 서울에서 만난 분들인데, 저에게는 배텐이 굉장히 큰 지분이고 그 외의 인연들도 이 10년간 인연들도 좀 이제 두고 가게 되는 거죠.
13년.
사실 이제 본가가 좀 경기권이나 좀 그 정도였으면은 굳이 못 병행할 수 있는 방향들이 많았을 텐데 하필 또 제주도여가지고 이렇게 됐습니다.
미안한데 골 넣었다고 지금 다.
마침 노래도 끝났네요. <laughs> 마침 노래도 끝났고,
<laughs> 아, 왜 또 골 넣었어, 지금?
아 이게 또
형 잠깐만요.
<laughs> 저다운 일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이 와중에 눈치 없는 황의조가 또 골을 넣었어?
아, 또
아, 진짜.
정말 이조 씨 축하드리고요. <laughs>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네. 아, 예. 시은아 의조 때리러 가자. 그렇군요.
네.
꼴장면 때문에 못 들었다고 다시 말해달라고 하십니다. <laughs> 아, 많이 아쉽습니다. 지금 원년 멤버인데 뭔가 그 배텐의 가장 만만한 캐릭터라는 게 배텐 감성에서는 필요한 존재였는데
네. 하지만 그 하대를 워낙 잘하시니까
누군가 또
누군가 괴롭힐 대상은 쉽게 누군들 안 쳐도 네, 괴롭히고 싶으시면 괴롭히실 수 있으시잖아요.
네, 강등권은 한 명 또 만들어야죠. 시민 논객으로 전화 연결도 많이 하고 또 앞으로의 인생이 또 바뀔 수도 있는 거니까 가면 또 생각이 많이 달라질 수도 있는 것이고 네, 일단은 제주도에서 정착하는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럼요. 네.
제주도 특파원.
제주의 소리를 가끔씩 전해드릴 수 있으면 <laughs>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든 배텐을 내려놓는 것보다 지금 싱글지, 그러니까 잡지사 에디터의 직을 내려놓는 게 인생에서 더 큰 지금 변화잖아요.
그쵸? 배성재 텐보다 더 오래 가져온 제 직업이니까.
유튜브는 계속 하나요?
유튜브는 글쎄요. 이제 그런 것도 되게 블로그 같은 어떤 개인 SNS의 연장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공이 많이 들어가지만 여유가 되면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냥 개인 SNS 운영 정도로 생각해서.
그래서 저희 배텐 다음 MT는 그냥 자동으로 제주도로 결정됐습니다.
<laughs>
집에 간다는 건 아니고 민폐니까 제주도로 가서 놀러 와라.
네. 이제 그쵸. 진짜 원래도 일반인이었지만 그 배텐 할 때가 너무 뭐지, 배텐을 해서 서울에 더 있었, 배텐을 하는 시간이 서울에 더 있었, 그 시간 때문에 더 서울에 있었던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분명히 되게 오래전부터 했던 것 같아요. 저는 뭔가 각자 한 분 한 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나중에 편지를 써서 드리겠습니다.
자, 갑작스럽긴 하지만 다음 주에 얘기하면 너무 다음 주에 나왔을 때, 아니, 그러니까 다다음 주에 나왔을 때 얘기하면 저 다음 주에 그만둬요는 너무 급하니까 미리 추석 전에 아직 한 3주 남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러면 제 인생 최고 에디터입니다. 늦었어! 이제 얘기하고
<laughs>
섭외하고 가라고. <laughs>
섭외는 제가 <laughs> 업계에 인연이 남아있는 한, 아직 저와 업계에 인연을 맺은 사람들은 많이 현역에서 뛰고 있으니까.
아, 왁형 미안해. 터져서 못 들었다고. <laughs> 다시 얘기해달라.
<laughs> 이저 씨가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신가 보네요, 지금 축구를. <laughs> 역시 태극전사.
황금알은 낳고 가라고. 아니면 배 가른다고 하시면.
네.
아, 미안한데 이 와중에 실점했다는데. <laughs> 아이, 수비진들 뭐 하는 거야? 집중 안 되게.
<laughs> 충격적인 뉴스가 계속 터지네요. <laughs> 점점
왁형 미안해. 감정 잡게 시간 좀.
점점 경기가 흥미로워지고 있네.
우울한
2대2야?
<laughs> 2대2네.
타이밍이 왜 이래라.
컬레스코로 이기는 거 아니야?
어떻게 되려나, 이 경기.
뜻밖의 골잔치 갑자기.
네.
왁소가 중대 발표하니까 골이 막 터지고 있어요. 예. 눈물이 들어갔다고 열받아서.
<laughs> 수비진도.
울 틈을 안 준다.
그러게요.
예.
5분만 기다리면 축구 끝나니까 그때 얘기하라고 하신 분이 있네요.
네, 축구도 보셔야죠. 또.
그동안 3년 반 동안 와갈단들이 많이 생겼는데
네, 시청자분들한테 진짜 감사하죠. 사실 막 짓궂게 대해주시는 것도 언제나 너무 신기한 마음으로 봤습니다. 언제나 너무 신기했어요. 어떻게 <laughs>
왁서보다 벤투가 먼저 올 듯.
그분이 감독님이시죠?
네.
네. 벤투 감독님도 고민이 많으시겠죠.
부금은 하차 안 하냐고 하시는 분인데 <laughs> 부금은 계속 듣고 싶다고.
지금 이
악마들 많구만.
배텐하면서 진짜 뭐지? 제 개인적으로 전혀 연락이 안 됐던 인연들한테 연락 와서 너무 신기했어요. 되게 방송의 힘이란 엄청난 것 같아요.
배텐의 힘이 엄청난 것이, 방송이 엄청난 것이 아니라.
아, 배텐의 힘이. 네. 배텐의 힘이 진짜 길에서 알아봐 주시는 분들도 있어서 너무 어쨌든 그런 것들은 다 그냥 신기한 경험이었고요. 나머지는 자, 배텐의 뭐지 그 기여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녹음대보다 사람이 더 많아.
<laughs>
<laughs>
모르는 거야?
막상 원래 방송 때보다 사람이 더 많아요.
그리고 사실 저보다 더 좋은 선택지가 많았을 텐데 이제 성재 형님이나 제작진, PD님 전부 다 좀 같이 끌고 가 주시려는 그 청취자분들도 어떻게든 캐릭터를 만들어 주시고 그런 것들을 진짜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 내가 인생의 운이 여기서 하나 되게 큰 운을 하나 얻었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매주 매주 나왔습니다.
털이 없고 나서야 왁인 걸 알았습니다. 아, 나무위키에 벌써 하차한다고 올라갔다는데? <laughs> 진짜?
아, 학원들 엄청 빠르시다.
야, 이 사관들이 너무 열일하는 거 아니야?
역시 디지털 시대.
2019년 9월을 끝으로 왁서우가 하차한다. <laughs> 개인 사정상 고향 제주도로 내려간다고. 와, 속보 장난 아니네.
예약 전성기인데, 진짜.
매체네요, 매체.
와,
<laughs> 쓸데없는 건 빨라. 실시간으로.
네.
예. 이거 번복을 못하잖아, 이러면.
<laughs>
<laughs> 이거 이인권이 수정한 거 아니야?
인권씨.
자, 뭐 또 일의 흐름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배텐 영원히 하차 안 합니다라고 했던 것처럼 또 이말년이나 김소혜나 다들, 네, 졸업하고 이별하면서 떠나놓고는 다시 오잖아요.
그렇죠.
네.
생각해보면 이말년 형님이 본인 방송에 나와달라고 한 세네 번쯤 말씀하셨는데 그것도 마지막으로 한번 나가보고 싶네요.
서울은 얼마나 자주 올 계획입니까?
지금은 잘 모르겠습니다.
명절에 오라고? <laughs> 거기가 집인데 명절에 왜 여기 왜 와?
명절에 <laughs> 고부이시기 때문에
거기서 결혼하고 사는 거야?
결혼하고 싶으면 할 수 있나요?
제주의 왕자가 결혼하고 싶어 하는 거지.
왕자는 없습니다.
배탄절, 쌍탄절에는 명절에 놀러 오라고.
명절이죠. 가급적.
배텐 명절에는 와야지.
네. 배텐 명절에 올
제주도에 왁싱샵 있나?
제주도에 이제 저 제주도를 명절 때가밖에 안 가봐서 잘 모르는데 이제 다 있더라고요. 없는 게 없어요. 차가 막히더라고요.
왁싱샵에?
아니요, 그러니까 제주도 길에.
아, 그냥 제주도.
네.
<laughs> 셀프로 하라고 있지. 많대. 경기 끝났으니까 다시 얘기해달라고. 감정 잡았다고. 비겼습니까? 2대2?
2대2.
2대2? 박펠레가 이긴다 그랬지.
네, 이건 아니
아, 조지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 투르크메니스탄.
투르크메니스탄.
비겼군요.
조지아도 물어봤던 것 같은데? 조지아 평가전. 아, 이기죠? 그랬던 것 같, 이기죠?
조지아는 이기죠 했어요. 네, 이기죠 했어요.
이랬던 것 같은데?
배아나운서님은 어떻게 보셨나요?
뭐요?
이길 거라고 보셨나요? 질 거라고 보셨나요?
조지아전?
네.
비길 거라고 봤어요.
<laughs> 비겼으니까 그런 말, 비겼으니까 그런 말 하시는 거 아니고요.
그래도 유럽이고. 네.
쓰리백이.
아,
지금까지 몰래 그런 게.
저렇게 오래 그랬으면 진짜 하차해야 돼.
<laughs> 조금 이상한 녀석이죠, 그러면.
<laughs>
<laughs>
죽여버린다고. 몰카해도 되니까 가지 말라고. 조지아가 유럽이냐고 물어보신 분은 뭐죠? 동유럽 아닌가요? 동유럽이잖아. 당연히. 경규형 언제 나오나요?
채팅창이었나요? 가로수길에서 샌드위치랑 커피 먹으면서 걸어간다고 했던.
누가?
베마겔. 무슨 샌드위치야?
저 맞고요. 대만 샌드위치가 대만 샌드위치 브랜드들이 몇 개 들어왔다고 하더라고요.
대만 샌드위치? 또 힙한 거?
한 번도 안 먹어봤었는데 그게 또 가격은 2,000원, 1,000원 후반대에서 2,000원 초반대인데 뭔가 달콤하고 짭짤하고 그렇대요. 그래서 먹어봤어요. 너무 궁금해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막방 왁서구 대 뚠티 하자고. 잔인한 인간들 많구만.
<laughs>
북과자동에서 전동 킥보드 탔어?
아니요, 저는 그런 적은 없습니다.
난 진짜 석을 고를 거다. 뚠티 고르죠, 저런 사람들.
마지막에 처참한 스코어 추억을 남겨주시려고. <laughs>
그러고도 남을 사람들이거든.
제주도에서 <laughs> 말 타는 걸 어떻게 봐요? 아무도 말을 안 타는데.
서구 고릅니다. 전화주세요.
몇 시까지야?
100% 뚠티죠.
1시 몇 분, 그 시 이렇게 돌아가는 게 있어요.
1시.
돌아가는 기차가 있어요.
자, 결국 2대2였군요. 자, 여러분, 왁서구는 두 번 더 옵니다, 앞으로.
네.
그때 석별의 정을 갖도록 하죠. 오늘 앱텐 없습니다. 너무 늦게 끝나서. 왁서구도 중대 발표가 있고 그래서. 제주도 놀러가서 왁서구 귀찮게 하지 마세요. 난 할게.
네.
<laughs>
나도요.
그럼요.
다들 돌아가면서
MT가 더 제주도.
네.
진상으로.
어.
최저가 항공으로 하면 엄청 싸게 올 수 있습니다.
MT. MT
같이 몸국이나 먹어요.
음.
왁서군의 집 앞에서 사진 찍어도 되냐고.
<laughs>
효린의 민박처럼.
아, 효리님.
<laughs> SBS에서 집 사줘야 돼. <laughs> 자.
하나, 둘, 셋. 네. 주시고. 약간 좀 이제
서군의 민박. 왁서구 생가.
중대 발표
어떻게 할까요? 중대 발표.
2주 남았습니다.
네.
하나, 둘.
<laughs> 서군의 벨티. 오늘도 노반스인가요? 항상.
벨티하면 여러분인 줄 알겠습니다. <laughs>
왁싱샵 내면 좋겠다.
그 누가 오든 저보다 인기 있는 분이 오는 건 확실할 거예요. <laughs>
끌까요?
네.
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다다음.
다다음 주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
나흘 동안 갔다 오는 거야?
그쵸?
며칠에 가? 11일에 가? 12일에 가?
12일이요. 마감이 그때 끝납니다.
여러분 본방 많이 들으시고요. 왁서구.
추석 연휴 잘 보내세요.
페어웰을 어떻게 해야 될지 구상을 해봐야겠다.